할렐루야. 여러분들 이솝우화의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영악하였던 토끼가 미련한 거북이에게 달리기 시합을 제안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토끼는 자기의 재능을 너무 믿어버려서 달리기 경주 도중에 잠들어 버렸고요. 미련한 거북이는 끝까지 묵묵하게 그 길을 가서 결국에는 거북이가 이기게 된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이 이 토끼와 거북이와 아주 비슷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1장 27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토끼는 강한 듯 보였지만 결국에는 그 경주에서 지고 말았고요. 거북이는 미련한 듯 보였지만 끝까지 완주하여 그 경주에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지금 인생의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자기의 재능으로 빠르게 달리는가 반면 누군가는 미련하게 느리게 느리게 천천히 걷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신학교에 다닐 때 제 주변에서 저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냥 나가서 일을 해라. 왜 그렇게 앉아서 기도만 한다고 그러고 있느냐. 차라리 나가서 일을 하면 돈이라도 벌지 않겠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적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저에게 미련하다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왜 감이 그 감나무에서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고만 있느냐, 올라가서 그 감을 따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우리는 미련한 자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미련한 자들을 택하여 사용하시고 일하십니다. 그 미련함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지혜나 세상의 기술이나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늘의 것, 하나님의 것, 기도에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온전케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놀라운 축복의 은혜들을 베풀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토끼가 많다고요? 나는 왜 이렇게 거북이 같은지, 나는 왜 이렇게 느리기만 한지, 나는 이 인생의 경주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계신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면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한없이 약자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본문 말씀처럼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그 통로가 기도인 줄 믿습니다. 세상이 무엇이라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미련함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이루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너무 답답하시지요? 이 답답함을 기도로 뚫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반드시 크신 은혜와 축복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